생선을 섭취하면 류머티즘 관절염 통증이 줄어들까? 생선은 항염증 작용을 하는 지방산인 오메가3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다. 특정 질병의 증상은 자연식품으로 치료할 수 있다. 류머티즘 관절염의 경우도 그렇다. 현재 이 병에는 치료법이 없지만 생선을 먹으면 증상을 원화하는 데 도움이 될수 있다. 류머티즘 관절염의 주요 증상은 관절 내벽의 염증이다. 그런데 흥미롭게도 해양 동물에게는 항염증제 성분인 오메가3가 함유되어 있다. 따라서 류머티즘 관절염으로 인해 고통받는 사람들은 매일 식단에 생선을 포함할 경우 약간의 개선 효과를 볼수 있다. 이 질병은 많은 관절, 특히 손발의 만성염증을 포함한다. 염증은 바로 면역계가 과도하게 발동한 결과다. 어떤 경우에는 심장과 같은 중요하나 기관에도 영향이 미칠 수 있다. 실제로 이 질병은 심혈관계와 관련이 있을 수도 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뼈가 마모되고, 관절 기형 및 강성이 생길 수 있다. 소염 작용을 하는 오메가3. 염증은 특수 백혈구에 의해 활성화되는 면역계의 정상적인 기능이다. 류머티즘 관절염 환자에게는 이 염증 반응이 지속적이고 고통스러우므로 오메가3을 섭취하면 좋다. 불행히도 오메가3은 인체에 의해 자연적으로 합성될 수 없으며 외부에서 얻어져야 한다. 그리고 생선은 오메가3이 가장 높은 음식이다. 오메가3의 효과 하루에 0.21g의 지방산을 섭취하면 류머티즘 관절염이 발생할 확률을 50% 이상 줄일 수 있다. 다중불포와 지방의 항염증 효과는 에이코사 펜타엔산 EPA 때문이다. 또한, 통증을 완화하고, 전반적인 관절 유연성을 도울 수 있다. 하지만 개선 효과를 보려면, 이러한 유형의 지방산을 꾸준히 섭취해야 한다. 류머티즘의 경우, 개선되는 걸 보려면, 최소 2에서 6개월이 걸린다. 오메가 6을 조심하자. 일반적으로 식이요법에는, 많은 양의 오메가 6이 포함되는 경향이 있다. 이 지방산은 염증성이 있으므로 류머티즘 관절염 환자에게는 나쁘다. 하지만 오메가 6은 심장병 발병 위험을 감소시키므로 이를 완전히 제거하는 건 선택사항이 아니다. 오메가6보다 오메가3 함량이 높은 생선을 선택하는 게 중요하다. 그런 의미에서 고등어와 참치가 가장 좋은 옵션이다. 다른 옵션으로는 멸치, 새우 및 대구가 있다. 오징어나 문어도 오메가3의 훌륭한 원천이다. 따라서 항염증 식단으로는 권장되지 않으며 적당히 먹어야 한다. 다중 불포화 지방산은 또한 심장을 보호한다. 일주일에 3회 생선을 섭취하면 부정맥, 심장병 및 심부전으로 인한 갑작스러운 사망을 예방할 수 있다. 이는 다불포화 지방이 과량의 칼슘이 심장에서 끝나는 걸 막고 사람의 정상적인 심장 리듬을 변화시키기 때문이다. 항염증 식단 통조림 생선은 지방산의 상당량을 잃을 수 있으며, 이는 항염증 특성에 영향을 미친다. 또한 튀김 생선은 반대 효과가 있는 포화 지방을 첨가하고 있으므로 좋은 옵션이 아니다. 실제로 생선을 요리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생선을 찜하는 것이다. 하지만 초밥은 빠르고 건강한 준비 방법과 함께 생선을 먹는 모든 이점을 제공해주므로 훌륭한 옵션이 될수 있다. 생선 외 다른 음식. 다불포화 지방산이 생선에만 함유되어 있는 건 아니다. 올리브, 아몬드, 콩기름과 같은 식물성 오일도 이 지방산의 큰 원천이다. 렌틸콩, 해초, 병아리콩, 견과류 및 치아 실드에도 상당량의 오메가3가 함유되어 있다. 과일의 경우에는 딸기와 아보카도가 이 영양소를 유일하게 함유하고 있다. 아니면 오메가3을 보충제 형태로 먹을 수도 있다. 매일 식단에 추가하면 건강에 매우 좋다.